안녕하세요. 지금 우리를 둘러싼 세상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거대한 흐름을 쉽고 명쾌하게 파헤쳐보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아주 강렬한 문구가 나왔죠. 새로운 세상, 새로운 규칙. 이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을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한마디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성공 공식은 이제 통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지금 시대가 어떻게 변했는지 큰 그림을 보고 여기서 오는 여러 위험들, 그리고 여기에 맞서는 기업들의 생존 전략을 살펴볼 겁니다. 그 다음엔 우리, 바로 소비자들의 생각과 기술의 변화까지 이 모든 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하나씩 따라가 보시죠.
이천이십육 년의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음, 여러 나라 간의 갈등은 깊어지고 경제는 불안하고 기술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발전하고 이 모든 게 한꺼번에 부딪히는 그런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뭐 조금 고치고 바꾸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아예 판이 바뀐 거죠. 완전히 새로운 현실에서 우리가 어떻게 길을 찾아야 할까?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그럼 이 새로운 게임의 룰을 만들고 있는 거대한 힘들은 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단 경제부터 보죠. OECD 예측을 보면 전 세계 경제 성장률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기업들은 투자를 줄일 거고 당연히 우리 지갑 사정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우리 모두가 피부로 느낄 수밖에 없는 역풍인 셈입니다.
다행히 물가는 조금씩 안정될 걸로 보이긴 하는데요. 그렇다고 안심할 순 없어요. 여전히 세상은 온통 물음표 투성이거든요. 마치 짙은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경제 전체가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이 육십 퍼센트라는 숫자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국제 정세가 불안해질수록 기업들은 사이버 보안에 더 많은 돈을 쓴다는 거예요. 이제 정치적인 리스크가 곧바로 기업의 기술 투자로 이어지는 시대가 된 거죠.
그럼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기업들은 과연 어떤 전략을 짜고 있을까요? 한번 따라가 보시죠.
대표적인 변화가 바로 이에스지입니다. 예전에는 뭐랄까 하면 좋은 일, 약간 자선활동 같은 거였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비즈니스의 핵심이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법적 의무가 된 거죠.
특히 기후 관련 정보 공개는 이렇게 단계별 로드맵까지 나와 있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이걸 따라가는 게 하나의 긴 여정이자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고요. 당연히 정부나 규제 기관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아주 꼼꼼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이겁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이 데이터 관련 위험이 얼마나 큰지 알고는 있는데 정작 완벽하게 대비하고 있는 곳은 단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아는 것과 실제로 하는 것 사이의 간극이 엄청나게 크다는 걸 보여주죠.
자, 그럼 이런 거대한 변화들이 우리 개개인의 삶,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하는 선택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소비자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면요. 좀 나아지겠지 하는 기대감이 살짝 있긴 해요. 그런데 막상 지갑 사정은 크게 달라진 게 없거든요. 바로 이 마음과 현실의 차이가 소비를 신중하게 만드는 새로운 기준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요즘 소비자들은 돈을 쓸 때 굉장히 꼼꼼하게 따져봅니다. 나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우선순위를 정하고 가성비를 위해 대용량을 사기도 하고 싼 브랜드로 바꾸기도 하죠. 핵심은 이거예요. 이제 모든 소비는 아주 의도적이라는 것. 내 장바구니에 담길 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걸 증명해야만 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트렌드가 있는데요. 바로 웰니스에 대한 태도 변화입니다. 이제 건강을 챙기는 걸 거의 의학처럼 아주 진지하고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어요.
이걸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죠. 소비자들이 평소엔 돈을 아끼지만 이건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됐어 라고 믿는 제품에는 기꺼이 더 비싼 돈을 쓴다는 겁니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말이죠.
이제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있는 가장 강력한 힘, 바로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우리에게 기회이자 위협인 양날의 검과도 같죠.
기술이 바꾸는 것 중 하나는 바로 쇼핑 경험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뭔가를 보고 어? 괜찮네? 하는 순간 바로 구매까지 이어지죠. 이제 제품을 발견하는 것과 사는 것 사이의 경계가 거의 사라졌어요. 브랜드 입장에서는 정말이지 모든 곳에 동시에 존재해야 하는 아주 힘든 상황이 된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게 에이아이가 가진 딜레마를 정확히 보여줍니다. 한쪽에서는 에이아이를 이용한 사이버 공격이 점점 더 똑똑해지고 인터넷에는 사람이 아닌 봇들이 넘쳐나죠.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바로 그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사이버 공격을 막고 우리에게 딱 맞는 쇼핑 경험을 만들어주거든요. 정말이지 가장 큰 위협인 동시에 가장 강력한 기회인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 세계 경제부터 기업 전략, 그리고 소비자들의 마음까지 쭉 훑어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에 대해 꼭 알아야 할 가장 큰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표를 보면 우리가 흔히 하던 오해와 지금의 진짜 현실이 딱 정리됩니다. 예를 들어 소비자들 심리가 좀 나아지면 돈을 팍팍 쓰겠지? 이게 통념이라면 현실은 아니, 불안한 상황에 익숙해진 것뿐 돈은 여전히 신중하게 쓴다는 거죠. 피비 상품도 그냥 싼 맛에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품질 좋고 혁신적이라서 첫 번째 선택지가 되고 있고요.
결국 이천이십육 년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세상이 조각나고 불확실할수록 사람들은 그 안에서 신뢰할 수 있는 것, 위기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 탄력성, 그리고 진짜 가치 있는 것을 필사적으로 찾는다는 거죠. 사이버 보안 문제부터 동네 슈퍼마켓에서 장 보는 일까지 모든 영역에서요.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변한 세상에서 당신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새로운 기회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미지의 바다를 건너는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